안녕하세요. 제니타로의 제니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이 도대체 뭘 원하시는지, 뭘 하고 싶은지 어, 그런 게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번호를 고르실 때요. 머릿속에 질문을 되새기면서 도대체 넌 뭘 원하니? 라는 질문을 하시면서 여기 번호와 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끌리시는 번호 고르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우리 일 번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상대방 분이 도대체 나하고 뭘 원하는 걸까? 라는 그런 영상 주제예요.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이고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상황별로 조금씩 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춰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일 번 분들의 카드 스프레드에서 보니까요. 왠지 우리 일 번 분들은 그 상대방 분들 때문에 좀 많이 열받지 않으셨을까? 좀 많이 짜증나지 않으셨을까? 라는 그 스프레드가 가장 눈에 띄게 보이는데요. 왜냐면요. 여러분들하고 그 상대방 분의 관계가 좀 뭐라 그럴까? 좀 애매모호한 관계? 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안 사귀는 건 아닌데 뭐 그렇다고 사귄다고 누구한테 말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께서 좀 답답해 하신다. 좀 짜증도 나고 진짜 이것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한 고민도 좀 하시겠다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일단은 그 상대방 분은요. 지금 현재 물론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마음도 사실이지만 일단은 그분이 어떠한 한 분한테만 좀 올인하거나 한 분한테만 좀 정착하고 좀 오래된 좀 커플처럼 이렇게 만나는 것을 좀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이거든요. 원래가 이 일 번 분의 상대방 분은요, 성향 자체가 뭐, 어, 자유로운 영혼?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누군가를 책임지고 또 누군가하고 이렇게 뭐 정착하거나 그런 것에 대한 좀 부담스러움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대방 분은 좀 뭐라 그럴까? 좀 이기적인 모습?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이 그것 때문에 좀 우라통이 좀 터지겠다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두 분의 관계를 보자면요. 좀 미래가 좀 확실하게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이 이것 때문에 조만간 어떠한 결심을 내리지 않을까 그런 모습이거든요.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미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헤어지신 분들도 계시겠다. 이분이 좀 확실하게 행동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좀 우유부단한 모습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이 열받아서 헤어지신 분들이 있지 않으실까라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일단은 어, 누군가하고 좀 오랫동안 만나고 좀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고 그러한 모습이라기보다는 아직 그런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행동이나 답을 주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일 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되게 바쁘신 분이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 바쁜 게 좀 실속 있게 바쁘다기보다도 좀 실속 없게 바쁘다 그런 모습이라서 우리 일 번 분들이 그것 때문에 더더욱 열받을 때가 많지 않을까. 왜냐면 그렇게 별로 그렇게 중요한 약속도 아닌데 어, 그럴 시간에 나하고 좀 시간도 보내고 나하고도 좀 이렇게 데이트도 하고 하면 좋은데 나하고의 갖는 시간보다도 다른 사람하고 다른 그 많이 중요하지 않는 그런 지인분들하고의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이 이런 것 때문에 매번 좀 열받았고 좀 많이 짜증이 났었겠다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을 신뢰하기가 좀 어렵겠다. 그래서 미래를 함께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또 이분의 행동도 그렇고 이분이 확실한 표현을 안 해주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은 이러한 애매모호한 태도, 이런 애매모호한 관계가 더 이상 싫어서 조만간 우리 일 번 분은 결심을 하고 결단을 내리겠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이 상대방 분한테 좀 많이 실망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우리 이 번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어, 상대방은 도대체 뭘 원하는 걸까? 라는 영상 주제를 만들어 봤어요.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이고요. 보시는 분마다 상황이 조금씩 틀릴 수가 있는데요. 어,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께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리딩을 시작할게요.
어, 먼저 우리 이 번 분들의 스프레드에서 가장 보여지는 게 뭐냐면, 왠지 여러분의 관계가요, 지금 현재, 어, 삼각관계 구도가 좀 보여지고요. 아니면 그 상대방 분이 좀 양다리 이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하고 사귀다가 다른 분한테 좀 가시지 않으셨을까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지금 그 상대방 분은 지금 다른 이성분을 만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들이 좀 많이 좀 속상해하고 계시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상대방 분의 마음은 어떠냐면요. 지금 현재 우리 이 번 분들도 마음을 갖고 있고, 그리고 상대방 분이 만나고 있는 그 이성에 대해서도 마음을 갖고 있고, 양쪽 다 한 사람도 놓치, 놓치고 싶지 않다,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 분이 그 우리 이 번 분들하고 그 상, 다른 상대방 분을 중간에서 둘 다 뭐 갖고 싶어하는 모습, 그런 좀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이 번 분들은 그것을 절대로 용납을 안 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어, 우리 이 번 분들도 놓치고 싶지 않아 하고, 그리고 다른 이성도 만나고 싶어 하고, 좀 너무 정말 이기적인 모습인데요. 그런데 그분이, 어, 조만간 여러분들한테, 어, 연락을 취하지 않을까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헤어지시고 만나고 있지 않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요. 어, 재회도 가능하겠다. 왜냐면 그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잊어버리고 싶어도 계속 생각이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을, 어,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좀 많으신 분인데, 그래서 조만간, 어, 그분께서 만나고 있는 이성분을 정리하고 우리 이 번 분들한테 다시 오지 않으실까 이런 모습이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는데요. 두 분의 관계는 좀 인연이 좀 깊은 관계? 그래서 헤어지고 싶어도 좀 쉽게 헤어질 수 없는 관계이겠다. 만약에 헤어졌다가도 좀 다시 만나야 되는 그런 관계? 그렇기 때문에 그 상대방 분께서 일단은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은 지금도 항상 하고 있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좀 마음의 좀 정리를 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어, 다시 연락을 취하지 않으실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만나고자, 만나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받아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같아서는 여러분들이 안 받아주실 것 같거든요. 음, 물론 그분이 그때 상황 봐서 어, 연락이 취했을 때 여러분들이 행동이 어떻게 바뀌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스프레드에서는 여러분이 절대로 나 너 받아줄 수 없어 라는 그러한 단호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왜냐면 그 상대방 분이 우리 이 번 분들한테 그만큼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좀 용서할 수 없다. 난 너를 다시 받아주고 싶지 않아. 뭐 이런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 상대방 분은요, 우리 이 번 분한테 이렇게 좀 조만간 연락을 취하지 않을까. 뭐 문자라든지 에스엔에스라든지 뭐 전화가 아닌 여러분들한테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어, 본인의 의사표현을 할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단호하고 상대방 분에 대해서 어, 안 만나고 싶어하고 좀 미워하고 이런 감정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다시 만나지 않을까. 운명적인, 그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는 헤어졌다가도 좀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인연이 깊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혹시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어, 재회를 다시 할 수 있겠다. 그 상대방이 본인의 잘못을 깨닫고 우리 이번 분한테 다시 다가가서 어, 미안하라는 그 사과도 하고 용서를 빌면서 다시 시작하고 싶다. 어, 너만큼 정말 괜찮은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 라는 그런 표현도 하면서 어, 내가 그동안 정말 잘못했고 다시는 음, 내가 이렇게 다른 이성한테 한눈 팔지 않고 너만 바라볼게 라는 그러한 모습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용서를 구하고 또 다시 시작하겠다라는 마음이 깊기 때문에 일단은 그분이 현재 심리 상태는 여러분들하고 다시 시작하고 싶다. 다시 돌아오고 싶다. 그런데 우리 이번 분들이 과연 받아줄까? 나를 받아줄 수 있을까? 그러한 본인이 좀 자책감 때문에 좀 여러분들한테 되게 미안해하고 아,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두 분은 다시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이겠다. 앞으로 조만간 다시 연락을 취해오겠다라는 그러한 카드 스프레드입니다. 네, 어, 일 번 분들 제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우리 삼 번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상대방 분은 도대체 뭘 원하는 걸까? 라는 영상 주제예요. 음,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이고요. 상황별로 보시는 분마다 조금씩 틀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상황을 좀 맞춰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리딩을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삼 번 분들의 스프레드에서 보여주는 게 뭐냐면요. 현재 두 분의 관계가 어, 만나고 있는 커플이 아니라 현재는 만나고 있지 않는 커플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면요. 지금 그 상대방 분께서 우리 삼 번 분들한테 좀 연락을 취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두 분의 관계가 어, 헤어지신 관계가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분이요, 지금 되게 조심스럽게 여러분들한테 어, 언제 연락할까? 어, 내가 과연 연락해도 될까? 이러한 마음이 되게, 어, 되게 크고 우리 여러분들이 받아줄까라는 그런 걱정도 엄청나게 크, 크게 갖고 있어요. 왜냐면 그분이 그동안에 여러분들하고의 그 관계가 만나고 있지 않더라도 오랫동안 계속해서 우리 삼 번 분들을 생각을 하고 지켜보고 계셨대요. 주변에서 맴돌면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고 우리 삼 번 분들이 잘 계시는지 어떻게 지내는지 삼 번 분들 옆에 혹시 다른 이성분이 있는지 이런 것도 주변 지인분들이나 주변에 있는 그 친구분들이나 물어물어 좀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한 거 좀 물어도 보고 또 어떤 상황인지 좀 염탐도 하고 어, 그렇게 우리 삼 번 분들을 지켜보고 오셨대요. 어, 그런데 두 분의 관계는 지금 비록 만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상대방 분은 우리 삼 번 분들한테 어, 조만간 다시 연락을 취하겠다. 왜냐면 우리 삼 번 분들을 어, 그동안에 만나왔던 이성분들 중에서 그래도 본인하고 가장 잘 맞는 나의 이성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어, 오랫동안 끊임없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 번 분들한테 아주 조심스럽게 다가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세요. 그런데 어, 우리 삼 번 분들 옆에 혹시 다른 이성분들이 있나요, 여러분들? 어, 그게 아니면 어떤 제삼자가 있는 모습도 보여지고요. 그 제삼자라는 건 꼭 다른 이성이 아니더라도 두 분 사이를 좀 방해하는, 어, 누군가 있어 보이거든요. 물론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직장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떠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분 사이에 있는 다른 이성이 생-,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두 분 사이에는 두 분만이 갖고 있는 문제가 아니고 또 다른 누군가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그 상대방분하고의 쉽게 어, 만날 수 없는 사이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대방분께서 우리 삼 번 분들한테 오시는 데 있어서 좀 많이 조심스럽다. 그래서 그분이 지금 상당히 고심을 하고 있고 지금 시기를 보고 계세요. 언제 하지? 어, 언제가 좋을까? 이러한 모습인데 일단은 그 상대방분은 우리 삼 번 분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어, 하기를 원하시냐면요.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하고요. 어, 미래를 같이 함께하고 싶다고 해요. 오랫동안 같이 만나고 싶고 본인하고 앞으로 좀 오랫동안 좀 나하고 좀 같이 좀 연인으로 지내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또, 또 결혼 같은 그러한 미래도 좀 계획을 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조만간 우리 삼 번 분들한테 다가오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마 그동안 이분이, 어, 좀 소심한 분이 아니셨을까? 본인이 좀 이렇게 직접 연락을 하거나 직접 알아봐도 되는데 주변 사람을 좀 통해서 여러분들을 좀 염탐해 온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항상 궁금해하고 항상 누군가로부터 소식을 듣고 또 전달해 듣고 물어보고 그렇게 해오신 모습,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 번 분들한테 조만간 연락을 취해서 여러분들한테 고백을 하고 본인이 원하는 거, 본인이 앞으로 우리 삼 번 분들하고 미래를 같이 하고 싶고 다시 만나고 싶고 다시 시작하고 싶다라는 이러한 본인의 속마음을 표현하고 고백을 하시겠다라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우리 사 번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상대방 분은 도대체 뭘 원하시는 걸까? 라는 영상 주제예요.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이고요. 상황별로 조금씩은 틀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상황을 좀 맞춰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리딩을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사 번 분들의 스프레드에서 보면은, 어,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그 상대방 분이요. 왜 이렇게 감정 컨트롤을 하고 있죠? 본인은 우리 사 번 분들을 좋아하는 마음은 넘쳐나는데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좋아하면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냥 본인이 혼자서 삭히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아마 여러분들을 순수하게 좋아하는 마음은 진심이지만 표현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특히 현실적인 문제가 좀 가장 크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한테 다가가서 말을 걸거나 고백하거나 그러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싶지 않다라고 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은 정말 감정이 넘쳐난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분이 감정을 억제시키는 모습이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어요. 어, 언제쯤 여러분들한테 가서 다가가서 여러분들한테 본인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그 날만 이분은, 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나 현재는 본인 앞에 좀 장애물도 있고 본인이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은 하곤 있지만 순수한 감정은 넘쳐나고 있지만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하고 본인의 감정은 억제시키고 절제시키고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우리 사 번 분들은요, 상대방 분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 우리 사 번 분들은 왠지 외모가요, 좀 연예인같이 예쁘신 분들이시 아닐까. 왜냐면 여기 스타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 스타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보니까 보통 정말 연예인분들 그 이상으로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신 분들이 아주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도, 어, 외모뿐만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도 다 갖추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상대방 분이 이렇게 감정을 억제시키고 좋아하는 표현도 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왜냐하면 우리 사 번 분들은 너무 이렇게 매력적이신 분이고 마치 연예인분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마치 별 같으신 분인데 본인은 현재 상황이 어렵고 또 현실적인 것도 지금 만족하지 못하니까 더더욱 우리 사 번 분들한테 다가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세요. 하지만 이분이 이 감정은요, 절대로 멈추지는 않으실 거예요. 감정은 끊임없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 사, 이 상대방 분이 상황이 좀 여유로워지고 좀 안정이 된다면 여러분들한테 언제라도 달려가서 본인의 속마음을 전달하고 싶다. 정말 여러분들을 좋아한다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싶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본인의 감정을 이렇게 억제시키고 있다, 마인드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마음은 정말 순수함이 넘쳐난다라는 거 우리 사 번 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그 상대방 분은 우리 사 번 분들에 대해서 정말 순수한 마음 그 자체, 그 어떤 것도 섞이지 않는 정말 순수 그 마음이거든요. 이런 카드가 나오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마음이 순수하시더라고요. 어떤 계산적이거나 이기적이거나 그런 마인드보다도 정말 누군가를 좋아할 때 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고 순수한 마음으로 좋아하는 마음이 정말 어, 사실이기 때문에 이분은 조만간 이분이 언제라도 본인이 상황이 좀 여유로워지면 우리 사 번 분들한테 다가가서 본인의 마음을 고백하고 싶어 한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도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